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어, 수도권의 공급 대책이 또 나왔죠. 참 어이가 없어서 어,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어, 내년 수도권 이만 구천 가구 공공분양 풀린다. 어, 판교급 물량이다 라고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어, 서울에는 고작 천삼백 개입니다. 어, 인천에 삼천육백 개, 경기도에만 이만 삼천팔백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어, 신도시와 중소택지를 포함해서 비주택용지 전환으로 사천백 가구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어이가 없는데, 지금 서울이 공급 부족으로 난리인데 서울은 천삼백 가구 정도, 나머지는 인천과 경기에 지금도 공급 물량이 넘쳐서 어, 미분양이 나오고 있는 지역에다가 이렇게 공급을 더 풀리겠다, 공급을 풀겠다는 얘기거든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뉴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내년 수도권 공공택지에, 수도권이라고 하면은 서울, 경기, 인천을 얘기하죠. 총 이만 구천 가구 규모의 공공분양을, 공공분양 주택이 공급된다. 이거 엘에이치나 뭐 경기도시공사에서 하겠다는 얘기죠. 정부는 무주택 실수요자의 내집마련 기회를 확대하고 수도권 주택 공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대책을 추진한다. 수도권의 서울하고 경기 일부를 제외하고는 지금 공급이 넘쳐나요. 근데 거기다 또 공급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어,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시켜서 서울의 공급을 늘려야지 집값이 안정이 되는데, 또 엉뚱한 데다가 지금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때려 넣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공급 규모는 구칠 주택 공급 확대 방안 목표를 이천 가구 초과한 수준으로 판교 신도시 한 개를 조성한 것과 맞먹는다. 판교 신도시가 이만 구천 가구 되나봐요. 아, 참 내용을 보게 되면 삼 기, 이 기 신도시 중심으로 분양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삼 기죠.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그리고 광교, 광교는 이 기고요. 이제 광교 등이 문제입니다. 등이. 어, 이십육 일 국토부에 따르면 수도권 공공분양 물량 이만 구천 가구로 계획됐다. 어, 네 개 공공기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지에이치, 아이에이치 올해 공급량 이만 이천 가구 대비해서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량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뭐 지역별로 서울 천삼백, 인천 삼천육백, 경기가 제일 많죠. 이만 삼천팔백 가구. 사실상 숫자를 이만 구천 맞추기 위해서 경기도 다 때려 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구별로는 삼 기 신도시에 칠천오백 가구, 이 기 신도시에 칠천구백 가구, 기타 중소택지에 일만 삼천 가구가 공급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이 기 신도시에서 수원 광교 육백 가구까지는 좋은데 경기 평택, 평택 고덕에다가 오천백삼십사 가구를 또 추가 공급하겠다.
평택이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지금 미분양 때문에 어, 주택가격이 어, 하락한 지역이거든요. 거기다 또 공급을 하겠다. 화성 동탄 이신도시에는 고작 사백칠십삼 가구가 어, 공급을 한다는 내용이죠. 어, 자, 서울도, 어, 서울도 강동권의 고덕 강일 삼 블록에서 천삼백오 가구가 답니다. 이게, 이게 서울 물량의 전체거든요. 어, 강남도 아니고, 어, 고덕 강일입니다. 이게 지금 그 공급 계획 그 지도인데요. 양주 회천 지역, 여기도 뭐 양주 회천 지역, 여기도 공급이 많은 지역이죠. 의정부도 마찬가지고 다 좀 의미 없는 지역에다가 공급을 더 추가하겠다. 여기는 공급하면 안 되는 지역이거든요. 자, 또 내려가 보면 이 지금 오천백삼십사 가구를 분양하는 이 평택, 여기 지금 미분양 때문에 지금 상당히 힘들어하는 지역인데 여기다 또 오천백삼십 가구 또 쏟아붓겠다. 이 이만 구천 가구의 십팔 퍼센트를 평택에다가 지금 때려 넣은 거거든요. 평택 같은 경우는 삼성 반도체 공장이 지금 착공을 이 년 동안 하지 않는 바람에 지금 인구가 다 빠져나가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 물론 반도체 공장을 조기 착공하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 인구가 들어와야 그나마 지금 현재 있는 미분양이 좀 해소될까 말까 한데 거기다 또 오천백삼십사 가구를 더 때려 넣는 거죠. 내년에 분양하게 되면 이십구 년도 입주 물량이 되거든요. 현재까지 이십구 년도는 입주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좀 다행이다 싶었는데 또다시 이제 오천백삼십사 가구를 때려 넣겠다는 거죠. 어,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답답하고요. 지금 보면은 그 수원도 마찬가지고 지금 좋은 위치가 아니에요. 지금 그 분양하는 위치가 그나마 서울의 강일 지역만 그나마, 어, 위치가 괜찮고, 어, 광교, 광교는 뭐 너무 세대수 적으니까, 동탄도 세대수 너무 적으니까, 어, 평택에다가 이 많은 물량을 때려 넣는다는 게 정말 납득이 가지 않고, 어, 평택 시민 입장에서는 정말, 어, 울분이 터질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택지 공공물량 계획 리스트 세부 계획을 보니까 이 평택 고덕 신도시의 공공분양 물량이 나왔군요. 에이 삼십사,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오, 어, 그리고 에이 육십삼, 육십오, 에이비씨 십이, 그리고 에이비 삼십칠. 요 물량이 지금 오천 세대, 이 물량이, 이 물량이거든요. 이 물량들을 지도로 보니까, 어, 고덕 신도시거든요. 고덕 신도시의 어, 삼성 반도체 공장이고요. 여기가 이제 일 단계고 여기가 이 단계인데 지금 분양하겠다는 데는 여기입니다. 여기 위치가, 음, 이쪽에다 분양하겠다는 거거든요. 이쪽에다. 이쪽에다 때려 넣겠다는 거예요. 분양하겠다는 곳이 이쪽 삼 단계 이쪽입니다. 이 지역에다 분양하겠다는 거예요. 이 분양에다가. 고덕신도시 내에서도 가장 하급지에 속하는 위치죠. 어, 물론 한 개 정도는 여기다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다가 지금 분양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서울에 공급이 부족한데 평택에다 오천 채 때려 넣겠다. 정말 제정신 맞습니까? 뭐 이만 구천 채 수량 늘리려고 물량 늘리려고 그냥 여기 때려 넣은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공급을 해야 될 지역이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공급을 잠시 쉬어가야 될 지역이거든요. 여기다 공급을 때려 넣는다. 정말 어, 뭐 막말로 이제 또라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정부 관계자분들 정말 속이 터지는 뉴스를 가져왔는데, 아, 답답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